자, 백을 할 때 중요한 게, 자, 우리가 받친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잖아. 그럼 얘도, 자, 우리가 포핸드를 이렇게 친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럼 백핸드를 받치려면 얘가 약간 안으로 말아지게 되겠죠. 그죠? 이렇게. 그죠? 그럼 여기서부터 출발인 거예요. 자, 받쳤죠? 그 다음에 여기도 받쳐야 돼요. 받치고. 그죠? 그럼 그렇게 되잖아, 각도가. 그러면 그 다음에 어디에요? 여기. 골반. 왼쪽 골반. 받치고. 그렇지? 그렇게 하면 받쳐지죠. 그럼 그 상태에서 그 힘으로 그냥 툭 치는 거예요. 일어나면서. 그렇지. 자, 준비. 자. 근데 처음에 지금 보면 이렇게 말고 있잖아요? 그럼 포핸드가 걸려요. 그래서 이게 어, 백헌, 백핸드를 칠 때 최적화 그립, 포핸드를 칠 때 최적화 그립. 그래서 자꾸 움직이라고 하는 거예요. 알겠죠? 자, 어, 받쳐봐요. 그렇지. 지금 잘 받쳤어요. 근데 받칠 때 라켓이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라켓이, 그죠? 선수들은 이렇게 해도 이게 워낙 임팩트가 세니까 칠 수 있는데 이렇게 하기엔, 우리가 이렇게 하기엔 너무 얇아요. 그게 아니라 조금 더 이렇게 돼야 돼요. 그렇지. 요런 식으로 약간 요렇게. 그죠? 그지? 그렇지. 그 다음에 여기, 여기도 힘이 있어야 돼. 그죠? 그러면 여기랑 여기랑 이렇게 받쳐줬죠, 동시에. 그 다음에 왼쪽 골반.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그 상태 일 번, 자, 내려가요. 쭉 내려갔다가 탁 치고 올라오는 거예요. 자, 자. 그렇지. 건다라는 느낌보다, 자, 일 번 그립, 팔꿈치, 왼쪽 골반, 그죠? 그 다음에 툭 치고 올라가요. 그렇지. 자, 근데 여기서 칠 때 요 방향으로 가는 게 아니라 앞으로 쳐준다 생각해요. 그죠? 건다 생각하지 말고 탁 쳐요. 자. 그렇지. 좀 더 이 방향 보고. 자. 딱. 그러면 몸이 이렇게 하고 있어야 돼. 약간 느낌이 어깨 힘 빼고 통통통 탁. 그죠? 그지? 탁 할 때 그립, 팔, 골반. 통통 탁. 그지? 통통 탁. 그지? 더 빨리 탁, 탁, 탁. 그렇지. 그 힘으로, 자, 빨리 탁. 그죠? 아까 스트로크 할 때 오른발 얘기했잖아요. 밀리지 않게 탁. 그죠? 그 다음에 바로 탁 쳐버리는 거예요. 자, 밀리지 않게 탁. 그렇지. 그렇지. 그 받쳐주는 힘이 약하기 때문에, 그죠? 자꾸 걸리는 거예요. 자, 밀리지 않게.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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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엄청 세졌어요. 전에 할 때는 그냥 이런 느낌이잖아. 근데 작은 것부터 시작하면 그립, 팔꿈치, 골반. 그죠? 그 세 개가 공에 밀리지 않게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공이 딱 오면 딱 이렇게 밀리지 않게 잡아줘야 돼. 그죠? 그러면 공은 그냥 세져요. 자, 딱, 옳지. 그렇지. 자, 지금 어떻게 맞았어요? 받치는 느낌이 없었죠. 그러니까 밀린 거야. 내가 아까도 포핸드 할 때 얘기했지만 이렇게 밀리면 안 돼요. 그럼 자신감이 떨어져요. 항상 공은 잡아서, 그죠? 받쳐치면 잡혀요. 나이스. 또, 딱, 그렇지. 그리고, 자, 통통통, 자, 오른발에 힘 빼고, 자, 그렇지. 오른발 힘 빼고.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그 상태가 안 되고 자꾸 경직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회전을 걸어야 되겠지라고 생각을 하니까 힘을 준다고. 자, 또 통, 통, 통. 나이스. 또. 그렇지. 받쳐주고. 그렇지. 받쳐놓고. 그렇지. 또. 그렇지. 근데 제가 이렇게 보잖아요. 그러면 오른발잡이니까 왼발에 힘을 줘야 되는데 오른발에 자꾸 힘이 들어가. 그치? 이렇게, 이렇게 균형이잖아요. 근데 여기다 힘을 주면 안 받쳐져요. 그치? 왼쪽. 그렇지. 왼쪽. 그렇지. 받치고 다. 그렇지. 안 밀려야 돼요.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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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는 그러니까 그 힘이 약한 거야. 공이 날라왔을 때 이렇게 탁, 탁 받쳐주는 힘. 그죠? 밀리지 않게. 자. 자, 자, 지금은 잘하고 있죠? 지금 봐봐. 약간 반칙이에요. 봐봐. <laughs> 이렇게 하고 있어. 당연히 바-, 잘 받쳐지겠죠? 그럼 포핸드로 못 할 거야. 그러니까 이것도 연습인 거야. 이렇게 하고 있다가 딱. 그렇지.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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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그죠? 근데 이렇게 하면 잘 들어가. 당연히 반칙이야, 이거는. 그죠? <laughs> 반칙이라기보다는, 그죠? 약간 편법이지, 그거는. 다시 힘 빼고. 자. 그렇지. 그렇게 연습해야지. 왜냐면 일로 올 수도 있으니까. 그죠? 자, 준비. 자, 지금 좋아요. 그렇지. 그리고 이렇게 하고 계신 것보다 이렇게 하고 있을 때 내가 힘을 모으는 느낌이 더 잘 나요. 이걸 잡아주면서 탁 챙길 수가 있거든요. 몸을. 그죠? 그렇지. 자, 자, 방금도 밀렸어요. 자, 딱, 옳지. 밑에서, 그렇지. 오른발 힘 주지 말고. 딱, 어깨 힘 빼고. 딱, 그렇지. 어깨 힘 빼고. 탁, 그렇지. 딱, 요 정도 내가 준비 상태를 만들 수만 있으면 시합 때도 바로 써먹을 수 있어요. 근데 항상 너무 경직돼 있기 때문에 받쳐주는 느낌을 가져갈 수가 없는 거야. 다시. 그렇지. 이제 몸이 좀 풀린 것 같아, 아까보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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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지금 제가 지적한 대로 공을 치는 거에 집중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잡는 거하고 받쳐주는 거에 집중하죠? 그러니까 안 밀리니까 잘 들어가잖아요. 자. 그렇지. 또. 오케이. 어깨 힘 빼고. 오케이. 오른발 힘 빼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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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쳐놓고. 그렇지. 밀리지 않게. 툭. 툭. 자, 이거 마무리. 툭. 그렇지. 밀리지 않게. 둘. 둘. 오케이. 받쳐놓고. 툭. 받쳐놓고. 툭. 오케이. 잘했어요. 알겠죠? 그래서 첫 번째는 그립부터. 그죠? 공은 항상 내가 상대방이 미는 힘이 있기 때문에 밀리지 않게 받쳐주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백드라이브 할 때는 라켓, 팔꿈치, 골반. 그죠? 이렇게 말아지는 게 잘 되는데 미리 말아지면 안 돼요. 그렇지. 잘했습니다.